그림 가는 일정량의 이상기체가 상태 A, B, C를 따라 변할 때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가의 에이비 과정과 비씨 과정 중 하나로 기체가 들어있는 열 출입이 자유로운 실린더의 피스톤에 모래를 조금씩 올려 피스톤이 서서히 내려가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나의 과정에서 기체의 온도는 티 제로로 일정하다. 자, 나의 과정은 온도가 일정하다라고 했으니까 등온 과정이에요. 자, A에서 B로 가는 거는 부피 변화가 없죠. 등적 과정이네요. 자, 비씨가 등온 과정이 되겠네요. 자, 기역 보기 보면 나는 비씨 과정이다. 맞죠? 내부 에너지는 A에서가 C에서보다 작다라고 했는데 내부 에너지는 분자수와 절대 온도에 비례하는데 분자수 변화 없죠? 절대 온도 보면 됩니다. 그러면 티비하고 티씨 온도가 같죠? 그 다음에 A에서 B로 갈 때는 온도가 증가하는 거죠. 그러면 A가 온도가 더 작겠네요. 티에이. 그러면 C보다 A가 온도가 더 낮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가 A에서가 C에서보다 작은 게 맞죠. 나의 과정에서 기체는 외부에 열을 방출한다. 자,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자, 등온 과정이니까 델타 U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 영이죠. 자, 부피가 감소하니까 일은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영과 영보다 작은 거 더하면 Q는 영보다 작게 되겠죠. 그러면 열을 방출하는 게 맞겠죠. 정답은 오 번입니다.